안녕하세요, 캥맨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한 동영상인데요. 어, 자동차 스마트키, 뭐 마침 저도 이제 배터리가 나가서 교체를 해야 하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어, 동영상으로 간단하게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동차 스마트키, 그리고 배터리, 배터리는 씨알 이공삼이, 뭐 브랜드는 상관없고 아무거나 구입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일자 드라이버, 이렇게 있으면 작업이 조금 많이 쉬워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일단 안에 있는 키를 눌러서 이렇게 빼줍니다. 빼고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키가 들어가는 곳이고 여기 조그만 홈 하나가 있어요. 이거를 통해서 키를 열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옆으로 해서 이렇게 조금씩 옆으로 부셔지지 않게 조금 살살 하시면은 쉽게 열릴 거예요. 잠시만요. 네, 일단 이렇게 열고 보면은 이런 모습인데요. 일단 이건 조심히 내, 내려두고, 이 배터리가 있죠? 이 배터리는 손톱으로 살살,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렇게 잘 안 빠지면 이거 이런 뭐 뾰족한 거 뭐 하나 있으시면 이렇게 빼시면은 나, 나왔다. 잘 빠질 겁니다. 이렇고 어, 배터리 배터리를 하나 빼고, 일단 플러스라고 이렇게 플러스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플러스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넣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이거를 이렇게 잘 맞게 홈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들어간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까처럼 그대로 끼워주시면 끝입니다. 끼워, 끼는 거야 그냥 그대로 이렇게 조금만 힘을 주면 이렇게 닫힙니다. 네, 이렇게. 네, 여기까지 스마트키, 자동차 스마트키 배터리 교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어, 드라이버가 없다면 동전으로도 가능하니까 동전으로 살살 하시면 잘 빠질 거예요. 근데 너무 세게 힘을 주거나 그러면 이게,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부러질 수가 있으니 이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혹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